문제에서 봤더니요, 에이비가 다음과 같대요. 그래서 에이비를 한번 찾아볼게요. 우선 간단히 먼저 해보자. A부터. A는 얘가 이렇게 분배 법칙돼서 들어가면 얼마입니까? 이 루트 삼이죠.
네.
그 다음에 마이너스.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면 얼마입니까? 이 루트 얼마야? 이거 이렇게 곱해지면
육이요.
이 루트 육. 잘했어요. 자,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삼이 있고요. 더하기 십이가 있어요. 십이는 어떻게 볼 수 있습니까? 사, 삼십이니까 얼마? 십이는
이 루트 삼.
이 루트 삼 이렇게 된 거야. 그쵸?
네.
자, 그 다음에 선생님이 여기도 유리하십시다. 여기 루트 삼, 루트 삼 곱하면 어떻게 돼요? 루트 삼하고 루트 삼 곱하면 얼마가 되죠? 분모 삼이 되죠.
삼이요.
그래서 이거 이렇게 약분되는 거 알겠죠?
네.
자, 그러면 얘를 정리해보면 이 루트 삼이 있고 하나 맨 앞에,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삼이 있고요. 뒤에 이 루트 삼이 있어요. 그쵸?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루트 육이 있어요.
네.
자, 그러면 얘는 계산해 주시면 얼마입니까? 얼마예요?
잠시만요.
얼마?
삼 루트 육, 삼. 삼 루트
삼 루트 삼. 잘했어요. 삼 루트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육이 좀 A를 간단하게 한 거예요. 됐어요?
네.
그 다음에 이제 B 한번 해봅시다. 자, B, B를 가봅시다. 얘 이렇게 곱하면 얼마입니까? 얘기해줘봐요.
루트 십이.
루트 십이는 얼마입니까?
이 루트 삼.
이 루트 삼. 됐어요?
네.
그 다음에 얘는 얼마입니까? 얘를 할 때는, 응?
삼 루트 육. 삼 루트 육. 삼 루트 육.
네, 삼 루트 육 잘했어요. 삼 루트 육, 오케이. 자, 마이너스, 우선은요, 자, 그냥 한번 더 써볼게요, 그냥. 여기 가로에 뭐 있어요? 루트 십팔이 있죠? 루트 십팔은 뭐라고 쓸 수 있어요?
삼 루트 이.
구, 이, 십팔이니까 삼 루트 이 좋아요. 마이너스 육. 나누기를 곱하기로 치면 어떻게 되죠? 루트 삼분의 일인가요?
네.
자, 그러면 얘는 이 루트 삼 더하기 삼 루트 육에다가, 자, 얘가 분배 법칙이야. 마이너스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얼마입니까? 얘는 루트 삼분의 얼마? 삼 루트 이 이거 하나. 됐어요?
네.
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육 곱하기 루트 삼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 돼요?
네.
자, 유리화까지 한번 해줘 볼게요. 저기 여기는 루트 삼, 루트 삼을 곱할 거고요. 여기도 루트 삼, 루트 삼을 곱할 거죠.
네.
자, 그래서 정리를 해주시면 이 루트 삼이 있고 삼 루트 육이 있고, 자, 여기는요 루트 삼, 루트 삼 곱하면 삼이죠. 루트 삼, 루트 삼 곱하면 삼 되잖아.
네.
삼이랑 요거랑 약분하시면 마이너스 루트 육이고요. 오케이?
네.
자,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됩니까? 루트 삼, 루트 삼은 삼이죠.
네.
삼하고 육하고 약분하면 얼마야? 이가 되는 거고 이 루트 삼이네요. 됐어요?
네.
자, 그러면 이 루트 삼 더하기 이 루트 삼은 사 루트 삼. 삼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육은 이 루트 육. 이렇게 되는 거. 됐습니까?
네.
자, 그래서 이제 우리 구하는 거 A랑 B를 더해달라는 거야. A는요, 삼 루트 삼이 있었고, 마이너스 이 루트 육이고, 그 다음에 B는요, 사 루트 삼이 있고, 이 루트 육이 있는 거잖아. 됐어요?
네.
자, 그러면 삼 루트 삼이랑 사 루트 삼 더하면 얼마야? 칠 루트 삼이고요. 마이너스 이 루트 육 플러스 이 루트 육은 없어, 없어지겠죠?
네.
음. 자, 그래서 답은 칠 루트 삼이 됩니다.
아.